안녕하세요. 서구노인복지관 요가 강사 이지영입니다. 오늘이 벌써 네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 이 시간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 우리가 낙상을 방지하고 예방하는 운동에 대해서 해보았는데 어르신들 어떻게 영상 보시고 많이 따라 해보셨어요? 집에서 틈틈이 시간 나실 때마다 조금씩이라도 몸을 운동해 주신다면 기초 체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가 낙상을 하게 되더라도 고관절이 골절되지 않게 하려면 평소 어르신들께서 고관절 운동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 고관절 이완하고 강화하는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운동 들어가기 전에 자, 우리 뇌 인지 향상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히 너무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걱정된 마음에 코로나 극복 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코로나를 극복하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시게요. 자, 손을 쫙 펴시고, 자, 먼저 첫 번째 손을 잘 씻어야 되죠. 예, 손을 한번 비벼 보실게요. 저랑 같이 먼저 손 씻기를 잘해야 되죠. 그래서 씻자 씻자 박수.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마스크를 꼼꼼히 써야 되죠. 오늘도 문자 보니까 마스크만 잘 써도 음성 나올 수 있다고 재난 문자 오더라고요. 그래서 쓰자 쓰자 박수. 자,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재채기나 기침이 나올 수 있지요. 그럴 때 잘 옷으로, 손으로, 잘 휴지로 잘 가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리자 가리자 박수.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자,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죠. 마음만은 가깝지만 거리는 두자는 의미에서 두자 두자 박수. 이렇게 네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씻자 씻자 박수. 두 번째 쓰자 쓰자 박수. 자, 세 번째 가리자 가리자 박수. 자, 네 번째 두자 두자 박수. 네, 자, 이것을 자, 한 번씩 해볼게요. 씻자 자, 쓰자 자, 가리자 자, 두자 자. 자, 이번에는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씻자, 쓰자, 가리자, 두자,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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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어떠세요? 어르신들 힘드시죠? 저도 생각하면서 손을 움직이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 뇌 운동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이거를 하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조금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어르신들이 우리 생활 속에서 이렇게 상기하면 좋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 틈틈이 우리 코로나 극복 박수 하면서 자, 이 어려움을 건강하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 운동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리를 자, 한번 풀어주실게요. 가볍게 탈탈탈탈. 자, 왼다리, 오른다리, 왼다리, 오른다리, 양다리 툭툭툭툭 치시면서 풀어주시고, 자, 그대로 발끝 한번 당겨주시고 멀리 밀어내시고 다시 당겨주시고 멀리 밀어내주세요. 자, 먼저 왼다리 먼저 오른 무릎 위에 올리시면서 그대로 껴안아서 천천히 눌러주세요. 자, 고관절이 평상시에 굳어있는 분이시라면 자, 무릎이 많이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으실 거예요. 자, 무리하지 마시고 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이렇게 나아진다는 마음으로 낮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몸이 지금 뻣뻣하죠. 내 몸을 나긋나긋하게 해준다 하는 마음으로 한번 낮춰보시게요. 자, 그대로 껴안았다가 천천히 눌러주시고 다시 껴안았다가 천천히 후, 다시 한 번 더. 자, 가슴으로 껴안고 천천히 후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자, 유연하시면 자, 발날을 팔꿈치에 끼시고 자, 왼손을 자, 오른 무릎을 감싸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나는 이게 너무 힘들어 하시면은 그냥 가볍게 자, 손을 발등을 딱 쥐시고 왼손은 무릎을 잡아서 멀리 멀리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관절을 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양손으로 발날을 잡고 자, 그대로 자, 우리 가슴 앞에까지 한번 끌어당겨 보셨다가 천천히 내리고 자, 이번에는 코 앞까지 쭉 끌어올리셨다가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자, 이마까지 쭉 끌어올리시면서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볼게요. 자, 이때 다리를 많이 움직이려고 허리를 굽으시면 안 되고 허리는 피셔서 자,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에서 살짝 조금 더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유지해 보시게요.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면서 자, 왼다리 풀어주시면서 탁탁탁 오른발을 왼무릎 위에 올리셔서 자, 오른손으로 감싸고 천천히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후 다시 끌어안고 멀리 낮추고 다시 끌어안고 멀리 낮춰주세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손으로 발날을 잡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살며시 잡으시면서 그대로 자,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돌아오셔서 자, 이번에는 깍지 끼셔서 발날에 깍지를 한번 껴보시고요. 허리는 곧게 세워주세요. 가슴 높이만큼 올려보시고 다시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이번에는 자, 코 높이만큼 천천히 내리시고 자, 어르신들 자, 많이 올린다고 이렇게 허리 굽어지거나 하시면 안 되시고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올리시되 허리는 가능한 곧게 세워주세요. 자, 이번에는 머리까지 쭉 끌어올리셨다가 천천히 내쉬어보시고 자, 다시 한번 유지 쭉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시면서 자, 오른다리 풀어주세요. 자, 가볍게 다다다다. 네, 자, 이번에는 두 발바닥과 발바닥 마주 대시면서 나비 자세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을 탕탕탕탕. 자, 보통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보시면은 자, 무릎이 여기만큼 와 계신 분도 계시고 또 이만큼 와 계신 분도 계시고 또 평상시에 많이 해주셔서 골반이 유연해지셔서 또 무릎이 바닥까지 닿으신 분도 계시는데요. 자, 내가 할 수 있는 시작섬에서 조금씩 조금씩 내 몸을 나긋나긋하게 움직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뭐든지 단번에 되지 않죠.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시작했다는 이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시면은 몸이 훨씬 더 유연한 몸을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더.
자, 이번에는 자, 그대로 그 상태에서 자, 뒤꿈치를 조금 더 당기셔도 되고요. 나는 힘들어 하시면은 마른 목골로 만들어 놓으실게요. 그래도 충분히 고관절에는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서 마른 목골로 조금 하겠습니다. 자, 허리는 세우시고 자, 숨 들이마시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아랫배가 먼저 내려가고 자, 가슴, 이마 순으로 자, 팔꿈치 바닥 자, 천천히 내려가셔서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머무르시면서 정지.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마신 숨에 가슴, 배 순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 두 다리 그대로 모아보시고 자, 다리 한번 세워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왼무릎 접고 돌아오고 오른 무릎 접고 돌아오고. 자, 이 동작은 자, 손을 엉덩이 뒤로로 하셔서 평상시에도 TV 보실 때나 앉아 계실 때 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요. 숫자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요. 어르신들 꼭 집에서 실천해 주세요. 다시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자, 왼다리 를 뒤로 자, 무릎과 무릎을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자, 왼쪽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움직이시면서 자, 왼쪽 고관절을 풀어주도록 합니다. 네, 자, 평상시에도 고관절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 동작 하시면서 풀어주시고 또 좌우 양쪽 하시면서 골반 불균형도 맞춰주실 수 있으세요. 자, 여기가 많이 아프시면 가볍게 주먹 두드려 주시고요. 자, 바로. 자, 이번에는 그대로 허리 세우신 상태에서 왼손 멀리 보내시고 자, 오른손 위로 쭉 끌어올리시면서 현자세 들어갑니다. 천천히 팔꿈치 가능한 낮추시고 자, 시선은 오른손 끝 바라볼게요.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바로. 자, 이번엔 손을 엉덩이 뒤로 하셔서 앞 고관절을 풀어줄게요. 쭉 끌어 들어 올리시면서 지금 현재는 시선 정면 바라볼게요. 그대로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자, 한 번 더 골반 높이 끌어올리시면서 이번에는 고개도 가볍게 뒤로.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이번에는 다리 바꿔서 자, 다시 무릎과 무릎 일직선상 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움직여주세요. 자, 좌우 비교했을 때 더 굳어있는 쪽이 있으시고 엉덩이가 다 닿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지요. 안 닿는 쪽을 더 많이 자주 오랫동안 해주셔서 균형을 맞춰주세요. 네, 자, 이번에 고관절 풀어주시고 가볍게 주먹을 주셔서 네, 자, 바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낮춥니다.
자, 옆구리 자극 느껴보시고, 셋, 둘, 하나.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이번 손을 엉덩이 뒤로 가져가셔서 자, 골반 높이 끌어올리시면서 시선 정면, 고관절에 힘 들어간 거 느껴보시고 배 힘 주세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고개 뒤로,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세요. 자, 바로 자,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 놓으시고 자, 가볍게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끝 당기고 밀어주시고 발끝 당기고 밀어주시고. 자, 어르신들, 자, 우리가 지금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좋은 날도 있고 나쁜 날도 있고 또 잘 되는 날도 있고 안 되는 날도 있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신유 가수의 오르락 내리락 노래에 맞춰서 우리 고관절 유연하고 강화하는 동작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다리 풀고 오른다리 풀고, 자, 양다리도 쭉. 네, 발끝 당기고 멀리 밀어내시고, 자, 오른다리 접어서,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자, 들어서 멀리 보내고, 자, 양손 깍지 껴서 코 앞으로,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자, 이번에는 가슴 앞으로, 자, 이번에는 머리로 쭉, 자, 다시 한번, 자, 이번에는 다리 바꿔서 끌어안았다가 멀리 낮추고, 둘, 셋, 넷, 하나, 멀리 보내요.
정상을 바라보면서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움츠려 있지만 마라.
셋, 넷. 자, 깍지 껴서, 자, 가슴 앞으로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코 앞으로 천천히 내려오세요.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자, 이번에는 이마까지.
당당히 살아가 보자.
다시 한번 위로. 다시 코 좀 쭉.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자, 이번엔 다리를 세워서 왼무릎, 오른무릎, 왼무릎 낮추고 오른무릎 낮추고 왼무릎, 오른무릎. 자, 이 동작은 고관절 푸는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평상시에도 자주 많이 해주세요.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두 다리 풀어내시면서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발바닥과 발바닥 마주 대시면서, 자, 나비 자세 하시면서 좌우로 움직여주시고, 자, 이번에는 현자세로 갈 거예요. 자, 왼다리를 뒤로 보내고 왼쪽 엉덩이 들었다가,
누구나 똑같이 주어진 인생이라면
자, 왼손 멀리 뻗어서,
움츠려 있지만 마라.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손 엉덩이 뒤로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 아니더냐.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한번 골반 높이 끌어올리셨다가 고개 가볍게 뒤로,
당당히 살아가 보자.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다리 바꿔서 엉덩이 들었다 내리라.
오르락 내리락 세상을 살다 보면 잘 될 때 있으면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살다. 자, 오른손 멀리 뻗어서 한 번 더. 자, 오른손 엉덩이 뒤로.
오르락 내리락 살다가 지칠 때면
자, 골반 높이 시선 정면. 천천히 내려오시고, 자, 한 번 더 골반 높이 끌어올리시면서 고개 뒤로 천천히 내려오세요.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정상을 바라보면서, 정상을 바라보면서.
자, 다시 나비 자세로 나오시면서 허리 세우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배 가슴 이마순으로 후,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두 다리, 자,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싸주시고, 자, 괄약근 조여주세요. 자, 다시 천천히 풀어주실게요. 자, 다리 편하게 해주시고. 어르신들 어떻게 고관절 운동 잘 재미있게 따라 해보셨나요? 예, 틈틈이 집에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하시다 보면 보다 더 고관절이 유연해지고 강화되는 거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환절기 때, 특히 우리 코로나로 우리 공포스러울 때 우리 어르신들 몸을 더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운동 가지고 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